안녕하십니까, 게임아지트입니다. 제가 오늘은 이 곰, 곰을 두 마리, 두 마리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. 자, 이게 볼을 일단 선택하시고 니타, 니타를 선택하면서 빠르게 플레이를 누릅니다. 자, 이러면은 이거 보의 가젯이 적용이 되겠죠? 자, 뭐 시야까지 덤으로 추가됐고, 자, 가젯 설치. 와우, 곰돌이. 아우, 귀여운 곰돌이가 한 마리가 더 완성됐습니다. 아, 이게 단점이 너무 잘 부서져. 자, 여기다 다시 한번. 오, 자, 지금 궁, 궁이 생겼죠, 다시. 와, 곰돌이가 두 마리가 됐습니다. 별로 놀랍진 않은데, 아, 그래도 곰돌이가 두 마리가 된 게 어디야. 벌써 부서졌네. 근데 곰돌이가 두 마리가 됐으면은 이걸 또 이 볼을 가지고 팔 비트에다가 한번 적용을 해봅시다. 원래 이게 팔 비트 포탑이 원래 어디 보자. 원래 이런 모양이에요. 이런 디스크 같은 모양인데 디스크가 하나가 됐고요. 아, 맞다. 여기서 대기해도 이게 공이 차지지? 대기하자. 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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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기. 아, 오래 걸려. 다른 애들 또 죽이러 가야 되는데 그래 피가 많이 차는데. 아니, 궁이 많이 차는데. 아, 또 그런 이런 물 같은 데 보이면 건너가고 싶어. 오케이, 궁이 채워졌습니다. 좀 이쪽에서 할게요. 자, 여기 디스크가 하나가 있죠. 겹쳐서 땅. 오케이. 와, 디스크 두 개. 그럼 이 디스크가 두 개가 되면은, 자, 어디 보자. 이 제시도 한번 해줘야지. 이게 니타처럼 제시도 이게 과연 돌까요, 이게? 아까 이게 돌았습니다. 그럼 얘네도 빙글빙글 돌까요? 다른 애들처럼. 오케이, 궁 채, 빨리 채웠고 겹쳐서? 우와, 뭐였지? 어떻게 된 거였나? 잠깐만, 나 못 봤어. 우와만 하고 못 봤는데? 한복판에다가 세워놓고 보자. 오, 야, 돌아가네 이게. 하나는 돌아가고 원래 포탑은 안 돌아가고. 오, 이렇네. 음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야, 이거 포탑이 <laughs> 양쪽에 있으니까 뭔가 어이없다. <laughs> 아, 이상해, 뭔가 느낌이. 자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